안녕, 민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인도 고대를 지나서 중세로 들어갈 거고요. 어, 팔 세기경부터 이제 이슬람 세력이 인도 서북 지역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 이후에 등장하는 이슬람 왕조들 쭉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의 핵심은 그리고 무굴 제국이 되겠습니다. 이 티무르의 후손인 바부르가 건국한 무굴 제국, 그리고 무굴 제국 시기에 나타난 여러 가지 양상들, 그것이 좀 더 핵심이 될 것이다. 어, 지금 이거 영상을 녹화하는 것이 유월 구일 어, 모의고사가 있었던 날이고요. 삼 학년 세계사도 확인을 했고 이 학년 세계사도 확인을 했는데, 특히 평가원에서 지금 이번에도 이슬람 왕조, 근데 무굴 제국보다는 그 앞에 델리 술탄 왕조를 지금 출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델리 술탄 왕조와 쿠투브 미나레를 언급하는 게 많아졌어요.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연표는 이렇게 표현은 해놨는데, 자, 팔 세기 이후 이슬람이, 펜을 바꿔야겠네요. 자, 이슬람 세력이 인도로 진출하게 되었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이슬람 왕조가 등장을 하기 시작하는데, 어, 우선 서북 지역에, 인도 서북 지역, 과거 쿠샨 왕조가 있었던 이 지역에 가즈니 왕조가 들어서게 되고요. 그 뒤를 이어서 잠깐 약 삼사십여 년간 존속했던 게 구르 왕조가 있습니다. 십 세기와 각각 십이 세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구르 왕조의 맘루크였던 아이바크라는 인물이, 맘루크는 용병 노예를 말해. 자, 이 아이바크가 구르 왕조를 무너뜨리고 사실상 이제 델리에서 국가를 만들었다. 근데 이 델리라고 하는 지역에서 델리라고 하는 이 도시를 수도로 하는 다섯 개의 왕조가 연달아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델리 술탄 왕조 시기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것이 무너지는 것이 천오백이십육 년입니다. 그래서 이 몽골의, 엄밀히 따지면 티무르의 후손이었던 바부르라고 하는 인물이 이 델리 술탄 왕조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 전투가 파니파트 전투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이후 이 무굴 제국이 들어선다. 무굴 제국. 자, 이 무굴 제국이 꽤나 길게 존속이 됩니다. 그래서 무굴 제국에서는 전성기를 이끌었던 두 명의 왕 정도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데, 바로 아크바르 대제와 그리고 아우랑제브 황제, 이렇게 둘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악바르와 아우랑제브는 또 근데 차이가 있습니다. 좀 둘을 구별을 해야 하는데, 이 악바르 황제는 관용정책으로서 제국을 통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을 했고요. 이 아우랑제브 황제는 이슬람 제일주의라고 하는 것을 내세워서 비이슬람교에 대한 비관용 정책을 펼칩니다. 둘이 상반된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아우랑제브 후에는 사실 이 무굴 제국에 반발하여 나타나는 반란들이 계속 나타나고요. 그리고 점차 쇠퇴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팔 세기경이 되면 이제 영국을 시작으로 해서 유럽의 산업혁명이 시작되고, 그 이후에 유럽 열강 세력들이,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이 인도 지역으로도 진출을 하기 시작해. 대표적인 그 선두주자가 바로 영국과 프랑스죠. 자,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가 인도 지역에서 자신들의 경제적 주도권을 쥐기 위해 경쟁을 하는데, 이 천칠백오십칠 년 이때 영국과 프랑스가 한번 크게 싹 부딪힙니다. 그것이 플라시 전투라고 하는 전투였고요. 이때 영국이 승리하면서 인도에서의 주도권을 영국이 가져갑니다. 자, 이때 영국은 동인도 회사라는 것을 통해서 사실상 인도를 간접 지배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인도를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동인도 회사는 이 인도 경영과 관련해서 자신들의 신변, 안전을 지키기 위해 어, 용병을 고용해. 그 용병이 바로 세포이라고 하는 존재들인데, 이들이 이제 무기를 사용해야죠. 총을 사용하면 이 탄약집이 있는데, 보통 탄약을 채울 때 탄약집을 입으로 이렇게 뜯어서 탄약을 보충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탄약집에 지금 소와 돼지의 기름이 발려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총기 수입을 할 때도 그 기름을 쓰거든요. 이게 녹슬지 않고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 근데 이때 소나 돼지의 기름을 사용했는데, 당시 무굴 제국에 존재하는 인도 사람들은 다수가 이슬람교도이거나 힌두교도야. 이슬람교에서는 돼지를 금기시하고요. 힌두교에서는 소를 신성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나 돼지의 기름을 입에 댄다는 거 말도 안 돼. 그래서 억눌려 있던 이 인도 세포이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세포이의 항쟁이 발생합니다.
자, 이 세포이의 항쟁을 겪고 나서 인도 통치에 대한 방식을 고치기 위해 노력해. 나름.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뭔가 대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인도 통치 개선법이라고 하는 것을 또 만들고요. 그것이 천팔백오십팔 년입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칠 년이 되면 이제 영국이 인도를, 인도의 무굴 제국 자체를 병합함으로써 영국령 인도 제국으로서 이제 영국으로 출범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뒤에 사실은 영국이 인도인들에게 자치를 주겠다라고 명목상 이렇게 만들고서 인도 국민회의라고 하는 것을 창설해 줍니다. 그래서 나름의 자체 모양새를 지금 꾀해주는 양상이 나타나고요. 요게 천팔백팔십오 년에 결성이 되었고, 그 이후에 사실은 이 인도의 지도자들이 나름 영국의 협조적인 모습을 보였어. 그런데 어, 당시 영국이 인도 내에 있는 힌두교도들과 이슬람교도들을 분리시키고 분열시키기 위해서 이 벵골 지역에 대한 분할을 발표합니다. 그것을 벵골 분할령이라고 하고요. 이것이 천구백오 년에 발표가 됐는데, 원래 영국의 다소 협조적이었던 인도 국민회의가 벵골 분할령을 기점으로 지금 반영운동 단체로 사실상 변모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이후에 스와라지, 스와데시 운동 이런 것들을 펼쳐요. 인도인의 자치, 그리고 인도인의 국산품 애용 이런 것들을 지금 주장하게 됩니다. 자, 이후에 이슬람교도들이 또 이 인도 국민회의의 반대 카운터 대, 카운터에 해당하는 요런 이슬람교도 연맹 만들기도 하고요. 어, 계속 이것이 갈등 문제가 지속되자 벵골 분할령을 천구백십일 년 취소하고 자치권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 여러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다가 이 차 대전 이후 천구백사십칠 년 인도는 독립을 거두게 되고요. 근데 문제가 당시 인도와 파키스탄이 분리 독립하게 됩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그리고 이 두, 두 국가 사이에 카슈미르 지역과 관련된 분쟁이 일어나는 것까지 우리 교과서에서 다뤄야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슬람 세력의 인도 진출부터 보도록 하죠. 요거 시기 팔 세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최초로 이슬람 왕조가 들어선 것 가즈니 왕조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지역에 튀르크족이 건국을 했습니다. 가즈니 왕조 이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그 뒤에 나타난 왕조가 구르 왕조입니다. 혹은 고르 왕조라고도 표현합니다. 구르, 고르 동일합니다. 자, 아프가니스탄 지역에 원래 있었던 가즈니 왕조를 점령하고 점차 인도 내륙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했다. 그런데 이 국가 자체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해. 지도도 같이 보면 가즈니 왕조 나와있고 구르 왕조는 언급도 안 하죠. 자, 이후에 구르 왕조의 맘루크였던 맘루크였던 아이바크가 새롭게 국가를 지금 창설하게 됩니다. 아, 여기 그대로 써놨죠, 참. 구르 왕조의 맘루크였던 아이바크가 이 국가를 개창을 했고요. 당시 수도를 델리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델리를 정복하고 이 델리를 정복한 뒤에 수도로 삼으면서 자신의 정복 활동을 과시하기 위한 탑을 건설해. 그것이 바로 쿠트브 미나르입니다. 쿠트브 미나르. 요게 어, 기출문제 보면 보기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델리를 수도로 해서 다섯 개의 이슬람 왕조가 교체되고 북인도 지역을 장악합니다. 그것이 바로 델리 술탄 왕조다. 델리 술탄 왕조가 오늘 고삼 모의평가에도 출제가 됐지만 핵심 키워드는 이거야. 구르 왕조의 맘루크였던 아이바크가 델리 지역을 점령하고 쿠트브 미나르를 건설하였다. 요것만 알면 되는 문제. 오케이? 자, 그리고 사실은 아이바크가 개창한 왕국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도 계속 델리 지역을 수도로 나라가 이어섰다라는 거야. 이런 이 시기 이슬람 왕조의 특징이라고 하면 힌두교도들에 대한 관용 정책입니다. 나름 이 이슬람교, 이슬람 왕조였기 때문에 다른 종교에 대해서 관대한 모습이 많이 나타납니다. 지즈야라고 하는 인두세만 납부하면, 세금만 납부하면 종교의 자유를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시기에 카스트 제도에 대한 불만이 컸던 인도인들이 신분 평등을 주장하는 이슬람으로 대거 개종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힌두교도들은 인도인의 전통이라고 하는 카스트제를 굉장히 중시했다라고 했어.
자, 힌두교도들은 카스트에 따른 의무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다고. 카스트 제도의 그 브라만은 브라만의 일을, 바이샤는 바이샤의 일을, 크샤트리아는 크샤트리아의 일을 이렇게 한단 말이야. 어, 순서가 바뀌었죠? 자, 아무튼 자신이 맡은 직분의 역할을 잘 해내야 하는 게 힌두교의 어, 기본적인 교리야. 그런데 이슬람은 그런 걸 강요하지 않았다고. 평등, 평등, 평등 이렇게 나갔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슬람 세력이 인도로 진출해서 쭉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이 시기에 가즈니 왕조, 구르 왕조, 델리 술탄 왕조가 쭉쭉쭉 북인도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시기에 남부 지역, 인도 남부 지역에서는 어떤 나라가 있었는가 정도 나와 있는 거야. 촐라 왕조라는 게 있었다. 교과서에 있으니까 언급만 합니다. 출제될 가능성 거의 제로. 인도 남쪽 지역을 장악했고요. 동남아시아, 서아시아 지역과 교역을 했다. 그런데 이 남쪽 촐라 왕조는 어떻게 교역했을까? 여기 동남아 지역과 서아시아 지역과 육로로 당연히 교역을 한 게 아니겠죠? 바닷길을 이용해서 교역을 했을 것이다. 바닷길을 활용했다. 그리고 동남아시아의 힌두교의 문화를 전파했습니다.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왼쪽 밑에 쿠트브미나르 지금 탑 사진만 가져왔고요. 사실은 이 탑 주변에 이렇게 건축물이 있습니다. 같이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인도 이슬람화, 여기 가즈니 왕조, 그 뒤에 구르 왕조가 있었고, 구르 왕조의 맘루크였던 아이바크가 수도를 델리로 삼아서 이슬람 왕조를 세웠다. 술탄이라는 표현이 이슬람 세계에서 정치적 지도자를 의미하니까 아, 여기 이슬람 왕조구나, 당연히 알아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무굴 제국을 보겠습니다. 무굴 제국. 자, 우리 티무르라는 인물 배웠습니다. 서아시아 지역에서 서아시아와 중앙아시아 지역에 걸쳐서 국가를 이제 세워서 그 지역을 장악했던 인물이 티무르야. 이 티무르도 몽골계의 후손이었어. 몽골의 재건을 내걸고 명나라를 공격하러 가다가 죽었단 말이야. 그래서 티무르의 후손이었던 바부르라고 하는 인물이 델리 술탄 왕조를 상대로 파니파트 전투에서 승리하여 무너뜨렸다. 그리고 아그라라고 하는 곳에 건국을 했습니다. 어, 이 파니파트 전투는 당시 델리 술탄 왕조의 마지막 왕조, 마지막 국가가 로디 왕조라고 하는 국가가 있었는데, 이 로디 왕조의 십만 대군을 만 이천의 군사로 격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부르가 당시 화승총이나 대포를 활용해서 대승을 거뒀다. 그 정도. 자, 그 다음에 사실은 전성기를 구가했던 이 두 명의 황제를 알면 되는데, 조금 더 예전에 선생님이 문제를 설명할 때 아크바르, 아우랑제브 그 사이에 한 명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실수입니다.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자한기르라고 하는 황제가 있고, 그 다음 샤자한이 있고, 그 다음이 아우랑제브입니다. 내가 요걸 깜빡하고 한 명 놓쳤어요. 자, 그래서 먼저 아크바르부터 봅시다. 아크바르 황제, 데칸고원 이남 지역을 제외한 인도의 북부 지역을 또 통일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색깔이 진한 곳이 아우랑제브 황제 때 추가로 확대된 영역이니까 사실은 이 북인도 지역, 굳이 따지자면 뭐 굽타 왕조 때와 영토가 비슷하다. 오히려 좀 북서쪽으로는 조금 더 나갔고. 자, 그래서 이 아크바르 대제 때는 보면 데칸고원 이남을 제외한 전 인도 지역을 통일했다. 그리고 통일된 국가를 어느 정도 완성했기 때문에 이 국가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한 관료제도, 지방행정구역 정비가 이루어졌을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종교적인 관용책을 실시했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여전히 관용이야. 비이슬람교도에 대한 지지야 자체도 폐지합니다. 그 전에 델리 술탄 왕조 때는 지지야만 납부하면 종교적 자유 인정이었는데 이제 지지야마저도 받지 않아. 오케이, 우리 제국의 품에 들어오라. 우리는 관대하게 받아주겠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힌두교도들을 관료에 임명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아크바르 대제야. 그 다음 자한기르라고 하는 황제, 샤자한 이렇게 지나갑니다. 샤자한이라고 하면 한, 이름 하나 문제 풀면서 많이 얘기했어. 왕비였던 뭄타즈마할을 기리는 타지마할이라고 하는 묘당을 건립했다라는 것이죠. 타지마할. 자, 그 다음 아우랑제브야. 이 샤자한이 아우랑제브의 아빠인데 아우랑제브가 쫓아내고 몰아내고 본인의 황제에 오릅니다. 그 정도로 강력한 어 그리고 패륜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아우랑제브입니다. 아우랑제브. 인도 남부 지역까지 진출하면서 퇴, 최대 영토를 확보했다. 그러나 잦은 전쟁 벌이면서 재정이 다소 악화되죠. 그러다 보니까 지지야 부활이라고 하는 카드를 꺼내게 되는 겁니다. 그 근거 이슬람 제일주의. 아크바르와 아우랑제브가 대조적이야. 요거 비교를 해야겠죠. 자, 지지야 부활하고요. 힌두교 사원 아예 파괴해버리고 모스크를 건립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적 관용을 잃어버렸어. 나와 종교색이 다른 저 비정국민들, 피지배민들을 지금 존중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각지에서 아우랑제브 황제가 죽고 난 뒤에 반란이 생겨납니다. 첫 번째, 시크교도의 반란이라는 게 있어. 시크교도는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장점을 절충해서 만든 종교라고 보시면 되는데, 밑에서도 또 다루겠지만 핵심 가치는 평등이야. 종교에 관계없이 그리고 신분에 관계없이 이런 차별 없어야 한다라는 거야. 이 반란이 주로 펀자브 지방에서 이루어졌대. 요거 되게 디테일한데 이런 게 출제 포인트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라타 동맹의 저항이 있었대. 마라타 동맹. 요것은 인도 중부 지역에서 어, 반 무굴 제국 연합전선이 형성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 마라타 동맹이라고 하는 당시 인도 내부의 마라타족이라고 하는 이 부족이 결성한 동맹입니다. 이들이 반란을 일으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혹은 다른 교과서에 또 있어서 마이소르 전쟁이라고 하는 것도 발생합니다. 마이소르 전쟁. 십팔 세기 이후에 영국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사실은 인도 남부지역에 있었던 소국 마이소르 왕국과 영국 무굴 제국의 연합이 부딪힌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후 쇠퇴 과정 보시면 사실상 십팔 세기 그 아우랑제브 황제가 죽고 난 뒤에 급격하게 쇠퇴해. 이때부터 유럽 세력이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후계 계승 분쟁, 그리고 각 지역에서의 반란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서 점차 쇠퇴했다. 그리고 프랑스와 영국이 침투하면서 더더욱 국력이 약화되고 경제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프랑스와 영국의 침략 이후의 모습은 또 뒤에 오 단원에서 다루겠습니다. 다음 무굴 제국의 문화야, 문화. 자, 이 무굴 제국은 기본은 이슬람 왕조죠. 그런데 굽타 왕조 이래 전 정리되었던 이 힌두 문화가 결합하는 융합적 문화가 나타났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슬람 왕조이지만 힌두교도들을 받아들이면서 힌두교의 모습을 적절히 수용하면서 융합적인 문화가 나타났다. 대표적인 사례가 시크교입니다. 아까도 언급했었죠. 나나크라는 인물이 창시했고요. 힌두교와 이슬람교의 장점을 절충했고요. 그리고 신분에 대한 차별을 반대했습니다. 이게 나름 이슬람의 장점을 가져간 것이지. 신 앞에 평등. 모든 인간은 알라 앞에 평등한 존재야. 그러니까 힌두교의 카스트 제도, 그거에 따른 신분차별 반대했다는 것이지. 그리고 시크교 하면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대표적인 예배당인 황금사원이라는 겁니다.
시크교도의 성지입니다. 황금사원. 이따 자료도 한번 볼게요. 자, 이 무굴 제국에서 사용되었던 언어는 바로 우르두어라는 게 있습니다. 힌두어, 페르시아어, 아랍어가 적절히 융합된 언어이고요. 특이한 건 우르두어라는 것을 주로 사용하지만 또 공식 문서에서는 페르시아어를 사용해. 이들은 기본적으로 서아시아에서 온 이슬람 왕조였기 때문에 이란 지역에서 조금 내려오면 인도가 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페르시아어를 공용어로 사용했다. 그리고 문화니까요. 건축 보시면 타지마할이라는 거 건립했다. 샤자한이라는 인물이 왕비였던 뭄타즈마할을 추모하면서 세운 궁전식 묘당이었고 이슬람 양식과 힌두 양식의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진다. 여기 오른쪽에 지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돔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벽에 새겨진 꾸란, 그리고 첨탑이라고 하는 미나렛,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이슬람 양식이죠. 자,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확대한 거 보면 연꽃무늬 장식, 그리고 이 중간중간 세워진 차돌이라고 하는 작은 탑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힌두교의 양식이다. 이런 것들이 적절히 융합되어 있는 것이 무굴 제국 시기의 건축물이다. 대표적인 것 타지마할이다. 타지마할. 교과서 잠깐 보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